안녕하세요 여러분, 거꾸로 과학의 홍쌤입니다. 오늘은 삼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지표의 변화 단원에서 운동장의 흙과 화단의 흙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기 실험 첫 번째 시간으로 운동장의 흙과 화단의 흙의 물빠짐 비교하기 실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이 실험에서 같게 해야 될 조건과 다르게 해 주어야 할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같게 해 주어야 할 조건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같게 해야 될 조건에는 흙의 양, 플라스틱 통의 크기, 물의 양, 물을 붓는 빠르기, 거즈의 종류나 거즈를 사용한 장수 등 모든 점을 같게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다르게 해줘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? 네, 그렇죠. 딱 한 가지, 딱 한 가지, 바로 흙의 종류를 다르게 해주어야 하는데요. 흙의 종류를 운동장 흙과 화단의 흙으로 두 가지로 다르게 해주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보면서 어, 물빠짐 비교 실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함께 보시죠.
화단 흙, 운동장 흙, 물빠짐 장치, 숟가락, 비커 오백 밀리리터 네 개, 물, 거즈, 초시계, 고무줄을 준비합니다. 플라스틱 통의 밑부분을 거즈로 감싸 고무줄로 묶습니다. 이때 거즈는 두세 장을 겹쳐서 사용하면 좋습니다. 플라스틱 통에 운동장 흙과 화단 흙을 절반 정도 채웁니다. 숟가락을 이용해서 두 흙의 양을 비슷하게 맞추도록 합니다. 플라스틱 통을 스탠드에 고정합니다. 비커를 플라스틱 통 아래에 각각 놓습니다.
두 흙에 각각 삼백 밀리리터의 물을 비슷한 빠르기로 동시에 붓습니다. 물을 부을 때는 플라스틱 통에 천천히 부어 아래로 흐르도록 합니다. 두 흙에 물을 모두 부은 뒤 시간을 측정합니다.
실험 영상 잘 보았나요? 자, 수업 시간에는 이 실험 영상처럼 실제로 수업 시간에 실험을 해보고 그 실험 결과를 우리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 방법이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실험 영상을 한 번 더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